여기 양호실 한번 다시 들어가 볼까?
남자 화장실에 뭐가 있다는데?
우리가 했었잖아, 남자 화장실. 여기서 뭔가 잘못됐나?
그러게. 0A2.
여기서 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 원래 있었어요. 제가 발견했죠. 조금 리모델링만 했어요.
이 장소를 리모델링을 했대. 04 0
A 0 2 2.
A 2 2 0. 답을 풀러간다. 뭐야? 야, 원래 여기가 열려야 되나봐.
안 열렸지?
우리가 그럼 이거 부셔도 되는 건가?
부술래? 어쩔 수 없지 않나?
어쩔 수 없긴 한데.
오류 같은데?
비밀 장소 메모를 안 읽어봤대. 우리가 다 읽어보지 않았어?
다 읽었지 않아? 책에 있는 거?
이게 메모잖아. 아까 읽었잖아. 그래, 야, 그러면 그냥 이거 부셔야 될 것 같아.
응응응.
우리는 다 했으니까.
Yes.
야, 아니면은 0A2였잖아.
다 올리고 다 내려?
아니, 잠깐만. 아무거나 올렸다 내렸다. 안 되면 회로가 꼬인 거야. 회로가 꼬였어.
어.
어? 1학년 10반 열쇠는 2층 공동 화장실에 있다는데? 한번.
2층에 화장실이 있었어?
그니까 2층에 화장실 없지 않아?
없었는데 화장실?
야, 그리고 저렇게 했으면 열려야 되는 게 정상인데? 저렇게 다 했으면? 아닌가?
아니면 우리가
우리가 바보일 수도 있어. 우리가 진짜 화장실을 못 본 걸 수도 있어. 거짓말 안 치고.
이
설마 우리가 화장실을 안 봤다고?
진짜 못 봤는데?
화장실 못 봤는데? 2층에?
아니 없어 화장실 진짜. 없어 여기.
반대쪽, 반대쪽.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왔잖아.
응. 뭐지? 세모벽은 스킵한 게 아니라 아직 갈 수가 없어서 안 간 겁니다.
그건 그냥 암시하고 나중에 가는 그런 거 같은데? 세모벽은?
야, 화장실 여기 있네.
어?
남녀 공동 화장실.
어디?
여기.
거긴 1층이야. 기다려봐.
어? 여기 상자 있어.
2층.
헐, 여기를 스킵했어, 우리가? 여길 왜 안 왔지? 내가 아까 여기 보긴 봤었는데 그냥 보고만 갔나봐.
어디야? 2층에 나와봐. 나 안 보여.
어? 뭐라고? 나 여기 구석에 있어. 잠깐만, 잠깐만. 이것만 캘게. 어? 야, 1학년 10반 열쇠를 드디어 얻었어.
헐,
야, 여기 있었어, 서넹아.
헐.
야, 1학년 10반으로 가자. 여기 바로 옆이지.
안 보였네. 어두워서 안 보였나 보다.
어어어. 여기. 드디어. 와, 대박.
어, 도서관 여기 있나 보.
7하고 C, 7C, 7C.
어?
7C, 7하고 C.
C를 내려야 되네.
일로. 아, 7하고 C를 내리면 되겠네. 아하, 야, 다행이다. 야, 그래도 다행이다. 여길 찾아서 다행이야.
그니까.
양호실 저기군. 0AE 7C. 그럼 우리, 야, 저거 부셨으면 진짜 인생 망할 뻔했다. 오!
오,
스킵했으면 엿될 뻔했다. 죄송합니다. 야, 저기도 뭔가 있다, 상자? 어, 뼈. 야, 뭐야, 사람 시체인데, 여기 또?
부술게. 아, 가위 있지?
아.
헐. 정말,
헤헤, 그래요. 이미 죽였어요. 시체 옆에 있는 칼로요.
헐.
시체 옆에, 아, 여기 철검도 있다. 칼로요.
칼로 찔렀나봐, 그 칼로.
잘 오셨어요. 선생님도 이제 죽어야죠. 저 어디 있게요? 이 방 안에 있는, 네? 이 글을 읽는 순간 제가 등장할 거예요. 칼을 들고? 오래된 쪽지가 또 있어. 3층 창고 열쇠도 있다. 운 좋은 선생 새끼. 어떻게 알고 안 왔을까? 아니지. 진짜 눈치채고 아는 거야? 학생이 고민이 있다는데 왜 안 온 거지? 상담 선생? 운 좋은 줄 알아라. 아, 안 왔구나. 야, 근데 내가 칼을 들고 있으면 내가 범인 아니야, 이거? 야!
헐.
헐, 잠깐만.
헐, 나,
야, 맞는 것 같아. 야!
개무,
아니야?
뭘, 그런 거 같아?
그지? 내가 범인 아니야, 이거 진짜?
일단 가자.
3층으로 가자. 여기 2층, 3층. 창고는 저 맨 끝에? 여기 있다, 3층 창고. 어서오세요. 저부터 들어갈게요.
땡.
됐고. 어? 인챈트병 물리실 열쇠랑 구리선을 얻었다. 야, 이제 도서관을 드디어 가나보다.
어,
미술실 열쇠랑 구리선 또 있고, 거기,
또 있다. 미술 물품 창고 열쇠.
그 다음에 구리선?
어,
그럼 뭐부터 할까? 물리실부터 가자.
그래?
야, 인챈트병으로 레벨업 하고 싶냐?
아니.
그래.
랄랄라라. 야, 미술실 어디?
왜 나 안 먹어져?
어?
안 먹어져.
뭐가 안 먹어져?
<laughs> 레벨.
나 혼자 뛰면서 먹어서. 일단 미술 물풀 창고가 여기 있다.
어.
들어오세요. 자, 상자를 털어보. 뭐야? 깃털, 막대기, 부싯돌, 구리선.
구리선 있다, 구리선.
구리선이 은근히 많다?
구리선 이렇게 많아야지 할 수 있나 봐.
구리선. 구리선, 그림, 구리선. 됐다. 나갑시다. 여기로 오세요. 미술실. 오세요, 오세요. 쪽지. 미술실 괴담 알아? 밤 12시에 미술실에 머리 조각상들이 공중에 둥둥 떠서 인간을 찾아다닌대. 인간의 몸을 빼앗아 쓰기 위해. 뭐 다 뻥이겠지만. 이 작업대로 뭔가 만들 수 있을 것 같대.
응?
작업대로 뭘 만들어?
구리선 그런 거?
막대기. 일단 막대기. 나무도 없는데? 나무 이거 캔 걸로 설마 도끼 만들려는 건가?
도끼 만드는 거 같네.
근데 우리 이 나무 우리가 강제로 캔 거잖아. 아, 아니구나.
아, 그래?
야, 우리가 아까 캐라는 거 있잖아. 아니, 우리 아까 그거 캐라 있던 그거, 야, 도끼 맞네, 이거.
아, 도끼 만들어, 그냥.
도끼 맞아.
근데 도끼 만들면 그게 캐지나? 그게?
도끼라고 했으니까. 야, 물리실부터 가보자. 먼저 만들지 말자. 먼저 만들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먼저 만들면 안 돼. 우리 성격 급해. 물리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물리필기가 있어. 버튼 전기 신호를 내보낸다. N개. 모든 버튼을 눌러야 하는 작동 게이트, OR 게이트. 한 버튼만 눌러도 작동, NOT 게이트. 모든 버튼을 누르면 된다. 회로 구리선을 이용한 일종의 장치. 어? 구리선을 이용한 일종의 장치. AND. 그러면은 AND면은 모든 버튼을 눌러야 작동이 된다 했으니까 모든 버튼을 눌러야 돼.
응,
그럼 모든 버튼 눌러볼래? 선생아 같이? 내가 위에 누를게. 너가 아래 누를래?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 야, 이거 잠깐만.
어?
화살 만들어서 활로 쏘는.
헐? 화살? 그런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누르면 어차피 다 같이 누르려면 화살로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깃털 있어 우리?
아니.
일로 와봐. 미술실에 깃털이 있지 않을까? 아, 미술용품실?
없었지 않나?
없는데?
응.
나한테 깃털이 있구나, 하나. 야, 근데 깃털이 있는데 화살도 만들려면 거미줄도 있어야 되거든?
뭐야, 얻었나봐. 응.
거미줄.
거미줄 아까 캤잖아.
잠깐만.
그래서 칼 준 거 아니, 그런 거 같은데? 나 많아, 거미줄.
이렇게 해서.
인챈트 해야 되나, 설마?
아, 무한활이네. 그러고 보니까 이거. 헉, 무한. 야, 그래서 인챈트병을 줬나 보다. 됐다. 화살도 만들었고. 이 뭐야, 이 모루 봤냐, 모루? 아까 모루 봤거든, 어디서?
아까 모루 좀 많았는데?
그치? 아까 모루 봤는데 갑자기 모루가 안 보인다? 야, 모루 찾아야 돼. 아까 모루 어디서 봤지?
정말.
창고에 설마 여기 있을 것 같아.
거기에 있었어.
창고에 있지 않을까?
양호실에 있었어, 양호실.
양호실에 있었다고? 정말?
어.
오케이, 양호실로 가자.
아, 양호실, 맞지, 맞지. 그, 양호실. 그, 빨간 양털 있던 곳. 맞나? 오빠?
몰라.
빨간 양털 캔 곳.
빨간, 맞아, 거기. 거기 양호실 맞아. 거기 있었어?
거기에 모루 있었어.
아, 진짜? 없는데?
내려가면. 있지 않아?
없는데?
없어?
없는데?
나의 착각이었고.
야, 아까 너가 모루 위에 올라가 있었거든?
헐, 존나 무서워.
근데 거기가 어디지? 아까 네가 모루에 있었단 말이야, 분명히. 내가 봤거든?
그래?
어!
정말 무서워?
왜?
나 아닌 것 같아, 그거. 기억이 안 나. 모루 위에 있었다고 내가?
너 모루 위에 올라가 있었단 말이야.
어디지? 찾아보자.
나는 위층 가볼게. 2층 화장실?
아니, 없어. 2층 화장실이거든? 없어.
설마 관계자의 출입금지? 아닌데. 야, 막 발간실에 있지 않을까?
어. 교장실?
교장실 내가 방금 들어갔다 왔어, 마침.
그렇구만. 하필이면 마침.
하필이면 너가 말한 타이밍에 갔다 왔어. 발간실도 없고. 야, 마침 찾으려니까 없냐, 어떻게. 행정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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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실. 그래, 니 아까 여기에 서 있었어.
아, 맞아.
그래, 니 아까 여기 서 있었어.
아, 기억났다.
됐다. 무한활 만들었다. 가자. 모든 활을 다 키러 간다.
가자.
네, 다음에 여우무빙 좀 알려드릴까요?
아니요?
필요 없나요?
네, 필요 없어요.
고무실. 물리실로 오세요.
예,
먼저 쏘고 있겠습니다.
예.
어? 뭐지? 뭔 소리지 방금? 어디가 열렸는데?
그니까, 들리는 소리, 나 들렸어.
어딜까? 설마 미술실 쪽이 열린 건가?
미술실이 열렸지 않았을까?
어! 미술실이 열렸어! 야, 세모 모양의 물건.
오케이. 헐.
그러면은 아까 거기 여기 서넹아 너 어디야?
나 지금 여기 가는 중. 나 길을 잃었어, 지금.
너 아래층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나 위로 가야 돼.
위로 올라오세요.
Yes.
세모 모양의 물건. 아까 세모 모양의 물건을 우리가 여기서 찾았거든?
응.
어디였지 거기가? 어디 반 교실이었지?
교실이 아니라,
책을 1번
장소가 있었는데?
아, 여기. 세모 구멍이 여긴가? 이것만 색깔이 또 달랐는데?
빛 때문에 그런 것 같아. 햇불 때문에.
세모 구멍이 뭐야?
그냥 아무 때나 설치해서 하는 거 아니야?
응? 세모 구멍? 세모 구멍?
기다려봐. 내가 볼게 들어가서.
오케이. 표지판 바로 밑에?
아닌데?
뭘까? 엄마! 뭐 보이니?
아니. 기다려봐.
이렇게 하면 위치가 나오지 않을까? 한번 나도 나가볼게. 한번 보자. 세모.
뒤에. <laughs> 사람 얼굴.
왜? 아, 뭐야. 표지판에 붙이라고? 일단 이렇게 해놓고 3층에 바뀐 곳을 찾아보래.
그래?
여기가 2층이지 지금. 여기가 3층 아니야?
응. 야, 여기 3층인데?
잠깐만. 도서관이 열린 거 아니야? 아닌데?
헐, 설마.
아니야.
여기는 교무실.
교무실 쪽으로 가라는데? 교무실?
여기 교무실인데?
응.
뭐지?
뭐지?
되게 머리 아프다. 오빠, 표지판, 그 레버 떼고 부숴봐, 그냥 벽.
뗐어. 아, 벽을 부셔보라고?
내가 해볼까?
여기 맞는데? 설마 표지, 여기다 붙이는 건가?
아니야, 밑에다 해야 돼.
이거 하면 어딘가 열리는 게 맞거든? 야, 여기 상자!
헐?
누군가의 메모랑 도서관 열쇠랑 교무실 열쇠를 얻었어.
헐.
야, 그럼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었고, 응.
어머, 저기 잘못됐네.
명사, 학급에서 교육 목표로 정한 덕목? 어?
응?
교훈이잖아, 그게. 급훈, 급훈.
어,
아, 그래서 이걸 지키라는 거네. 도서관의 파란 벽과 붉은 벽을 회로로 이어라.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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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교무실부터 갈까?
어.
교무실 여기 하나 있다.
왜 작아, 교무실.
구리 연장선하고 구리선이 있어. 이거밖에 없어.
가자.
응, 오케이. 자, 도서관으로 이동해봅시다.
Yes.
도서관.
드디어 도서 왔다.
우리가 못한 게 아니었어.
상자다.
여기 파란색하고 빨간 선을 이으라고 했지.
어, 여기 빨강이다.
여기 내가 한번 가져갈게.
빨강 위에 횃불 할게. 어, 여기, 여기, 여기.
빨강이 어디야?
이쪽. 점프하고 있을게. 어.
야, 근데 안 단다?
머리를 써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가 봐. OMG. 이거 미안.
아이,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야, 절대 안 다는데?
나 있어. 네 개.
네 개? 네 개로 돼?
부족한데?
이거는,
이거, 그거, 제가 그냥 이거 위에 타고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밖에 없어, 쓸만한 게? 구리 연장선.
구리 연장선. 구리 연장선 지금 못 쓰잖아, 어차피.
왜?
상자 여기 또 있다. 두 개. 두 개 더 있고, 더 상자가 없나? 상자 이거 하나, 둘. 나 한번 다시 설치해볼게.
내가 처음에 할게.
오케이. 딱 4개 있지.
어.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적은,
그래서, 잠깐만. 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야, 두 개, 세 개가 부족해.
하나밖에 없어, 저거? 머리 써서 하는 것 같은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오빠?
우리 상자 다 뒤졌어. 2학년 8반 가볼까? 2학년 8반으로 한번 가보래. 2층으로 내려가야겠네. 2학년 4, 5, 3, 야, 반대쪽이다. 책장을 부시면 안 될 텐데. 부시지 말라 했거든.
응, 확실한 거 아니면.
AND gate 책을 보라고?
응?
그런 건 필요 없는데. 구리선을 이용한 일종의 장치. 2학년 8반이면 저쪽이겠지? 우리가 뭘 잘못한 거지? 상자를 다 뒤지지 않았을까?
책장 위로 이렇게 redstone 할 수는 없는데.
그러게. 2학년 8반이 어디요?
여긴 3층이 아니야, 여기? 올라온 곳?
3층인데 한번 인챈트, 그거 더 있나 찾아보고 있어.
2학년 8만은 반대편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여기 있겠다. 내가 7반, 2학년 8반이 안 보인다? 8반 여기 있다. 8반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야, 구리선, 야, 이걸 왜 못 찾았냐, 우리가? 2학년 3개, 딱 3개.
몇 개 있는데? 헐, 헐.
야, 이걸, 딱이야, 그럼. 진심.
이걸 왜 묻혔지?
그러니까, 야, 연결했거든?
했어?
어.